어, 예, 안녕하세요.
응.
어우.
아, 힘든다고.
<laughs> 실례하겠습니다. 아, 고양이 키우시는군요.
네. 애들이 지금 다 놀래가지고 다 지금 다 숨었어. 어이구 쫄았어. 어이구 쫄았어. 아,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무서워. 안 할게 안 할게.
약간 그런 거 하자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.
그거 한번 해야 되는데 밥 해주는 거. 예전에 한번 약속한 적이 있어요. 그 추첨해가지고 예, 밥을 한번 해주겠다.
엄지님들 불러서
그러니까 초창기 때, 유튜브 시작할 때. 근데 그 약속을 아직 못 지켰거든요. 근데 보통 그때부터 다들 계시는 분들이라 그렇게 약속한 적이 있으니까 한번 해야 될 것 같긴 한데.
이러다 약속 브레이커 별명
그러니까 근데 맨날 말만 하고 안 해. 집에서 밥 해 먹어요?
해먹기는 하는데 이제 바쁠 때는 그냥 다 시켜서 먹습니다.
네.
저희 주식이 그래서 햄버거 먹으면서 하는 거죠 뭐.
아, 먹으면서.
저희 한 삼 일 동안 총 수면 시간이 둘이 합쳐서 열두세 시간.
거의 뭐 지옥인데?
근데 너무 웃기잖아요. 바쁘면은 계란 후라이 하는 거라도 찍어서 올려달라는 게.
그러니까 이게 뭐라고, 그죠? 내가 바쁘면 얼마나 바쁘다고.
아, 사실 최근엔 기름칠도 하러 가셨잖아요. 그.
<laughs> 맞아. 기름칠 단단히 하고 왔죠. 아, 근데 진짜 병원 갔을 때가 진짜 심했어요. 자다가 침 삼키다가 잠이 깼어요. 그 정도로 아팠어요. 여기 목이 완전 다 부어가지고 어, 급성 편도염이라고 했는데 그 의사 선생님이 입원하실래요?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. 입원하고 싶진 않다. 그래가지고 링거 맞아라 해가지고 링거 삼 일 정도?
그럼 입원은 안 하시고 병원을 왔다 갔다를 삼 일 동안.
네, 삼 일 했어요. 네, 한 삼 일.
음.
그렇게 딱 하고 나니까 확 낫긴 낫더라고. 이게 약간 바이러스성이라서 무조건 치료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감기약을 처방한 게 아니고 항생제를 맞았어요. 바이러스성이라서.
어우, 소금을 그냥 들이붓습니다.
<laughs> 이게 별로 안 짜. 이거 히말라야 솔트인데 짠맛이 별로 없어서.
생각보다 지극히 평범한
뭐 계란 후라이 뭐 별거 있어요?
계란.
기름 두르고 계란 넣고 소금 치고 구우면 끝. 계란으로 뭔가를 해드렸어야 되나?
일반인들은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드시는데
<laughs> 아니 계란 뭐 이거 하나당 한 입 아니에요?
계란 이렇게 한 판 사시면은 얼마나 가나요?
이게 일부러 열다섯 개짜리 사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계속 있으면 금방금방 먹는데 또 없을 때가 있으니까 뭐 솔직히 열다섯 개는 하루 안에도 다 먹을걸요? 먹으려면? 얼마 안 가요. 에, 연비가 좀 안 좋은 차죠.
안 좋으면.
요새 뭐 하이브리드 전기차도 많이 나오지만 나는 거의 뭐 한 연비로 따지면 진짜 그냥 그 슈퍼카 정도 되지 않을까. 때려 넣고 계속 때려 넣어야 되는. <laughs> 아 배고프다. 밥이 아직 십삼 분이나 남았어. 계란으로 약간 입가심? 간장 계란밥 먹을까? 계란은 먹었지만 나 그 이거 어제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사놨거든요. 비빔면 아니면 짜파게티 두 개 중에 하나를 끓여 먹을까 싶어.
어, 반찬으로요?
반찬으로. 네.
탄수화물에다 탄수화물을 반찬으로 드신다.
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
대주님은 평소에 챙겨보는 채널이 있습니까?
친구가 추천해준 채널이 있거든요. 그 용원게이 그분 나오는 거? 그거 겁나 웃기던데. 그리고 이제 주변에서 유튜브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걔네들 거 다 구독해놨고 한 번씩 보고, 그리고 정찬성 선수 채널 보고. 근데 딱히 유튜브를 막 이렇게 켜놓고 막 이렇게 볼 수 있는 그 시간이 별로 없긴 없어요.
아, 바쁘셔서.
그래서 유튜브는 거의 음악. 근데 솔직히 요즘에는 항상 일어나면은 제가 노래 틀어놓거든요. 티비에 노래 틀어놓고 준비하고 어, 그 정도? 그 그냥 알고리즘 따라 뜨는 거? 그런 거 좀 봐요.
아, 그냥 그렇게만 딱 보시고.
아, 아, 아.
오티티는 뭐 따로 보시는 겁니까?
오티티는 자주 봐요. 뭐 시리즈물 나온 거 이런 거 거의 다 봤고, 어제는 그거 봤어요. 전지적 자시죠? 그거 봤어요. 영화 보는 거 좋아하는데 촬영 이동하거나 할 때 강렬지고 나가면 비행시간이 길잖아요. 그러니까 오티티 다 다운받아 놓고 비행기 안에서 오프라인으로 그냥 그거 재생시켜서 보고 약간 그렇게 했어요.
아, 오프라인으로.
오티티는. 그리고 보통 지금 넷플릭스나 이런 데 올라와 있는 거 영상을 거의 다 봤을걸요?
오, 소비를 엄청 많이 하시네, 오티티는.
네, 왜냐면은 뭐 일, 뭐 이게 끝나고 나서 집에 오면은 뭐, 뭐 책을 읽어도 되고 한데 그것보다는 그냥 멍하니 볼 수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.
그냥 그런 느낌이라. 그리고 방송이 뭐 하는 게 없어 그때는 시간대가. 그래서 그냥 오티티 들어가서 나 애니메이션 보는 것도 좋아하거든요.
오티티로. 저희 피디님 지금 작업하실 때 체인소맨 꺼놓고.
뭐죠? 아, 체인소맨. 나, 나도 체인소맨 봤어요. 뭐 괴수파로 체인소맨, 뭐 진격의 거인 아직 다 못 봤고 웬만한 거 다 본 것 같아요.
아,
근데 내가 안 보고 그 뒤에 나온 것들이 있긴 있을 건데 그 전에는 봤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좀 신기하기도 해요. 아, 만화 보세요? <laughs> 이러면서.
순식간에 두 마리를 해치운 민미네이터는 이제 다음 먹잇감을 기다리고 있다.
안 지네. 담가놔야겠다. 아, 됐어.
오, 잡곡입니다.
어, 항상 그냥 쌀밥은 안 먹고 여기 항상 쌀이랑 잡곡 섞어서 약간 나혼산 찍는 느낌인데.
이참에 요리 유튜버 전향 어떻?
근데 요리 유튜버를 할 정도의 실력이진 않아요.
아니 누가 저희 쇼츠 올려놓은 거에 그 김치찌개 끓이는 거에 솔직히 맛없겠다 이거.
아, 맛없겠다 이렇게 하면서. 아, 근데 그날 솔직히 좀 맛없었어.
아!
<laughs> 맛이, 그러니까 내, 내 기준에 내가 원래 그 정도의 맛을 내지 않는데 그날은 약간 좀 내, 내 기준에 좀 모자랐다. 그건 인정. 비빔면 하나 양이 이만해요. 이게 뭐야?
많은 거 아니에요?
이, 이, 예? 예?
좀 신선하게 찍 먹으러 가실래요?
어? <laughs> 비빔면 찍먹?
어, 지금 따시는 건 뭡니까?
간장인데 굳었나봐. 맛있는 간장이에요. 없네? 다 썼네. 섞어. 생계란. 보통 막 간장 계란밥 하면 프라이팬에 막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스크램블로 계란 넣어가지고 막 이렇게 먹잖아요.
네, 볶아 먹죠.
예. 근데 이거는 우리 아버지 레시피.
어,
나 어릴 때 아버지가 이렇게 해줬어요. 그냥 맨밥에다가 간장 참기름 해가지고 생계란 그냥 비벼가지고.
날개.
보기엔 좀 그렇죠? 아, 그거 맞는데, 예.
궁금하실 수 있으니 살짝 한번.
근데 맛있어.
음. 근데 여긴 역광이라서 얼굴이 예쁘게 나오진 않는데 저희 채널은 언제부터 그런 거 신경 썼습니까?
아, 그래요? 아, 그런 거 없지. 난 대충 먹고 또 나가야 돼서. 음!
맛있어. 먹어볼래요? 다 씻어.
어, 근데 진짜 궁금하긴 한 게 날계란 넣어서 이렇게 간장을 했잖아요.
음, 먹어요.
맛만 좀 보겠습니다.
아, 진짜, 진짜. 솔직한, 솔직한 피드백.
음! 오!
고소하죠?
이게 비주얼은 좀 그런데
<laughs> 아, 진심.
맛은 또 기가 막힙니다.
특별히 들어간 거 아무것도 없어. 그냥 밥, 간장, 참기름, 생계란. 끝. 음. 어, 이거 먹는 김도 편하고 그냥 맛있어.
그러니까 어, 부드럽더라고요.
음. 참기름의 고소함이랑 또 다른 고소함이 있어요. 그, 그 계란의 고소함. 그러니까 후라이 했을 때는 느낄 수 없는 그 생계란의 그 고소함이 있거든요. 우리 육회 먹을 때 계란 노른자 이렇게 섞어 먹잖아요.
예.
그러면 또 더 고소하잖아.
음.
약간 그런 게 그 고소함이 생기는 거야. 음.
어, 근데 얘기하시다가 그냥 후딱 다 드셨네.
아니 뭐 별로 없어? 그냥.
아니 근데 비비면은 이거 어디 갔어요? 한 이 분 지난 것 같은데 다 사라졌어요.
아, 그 약간 쯔양, 쯔양 그분 먹는 거 보고 제가 약간 충격 받았거든요.
민수님도 잘 드시는데 그 정도는 아니다.
응.
지금 설거지하고 가나요?
어, 예. 치워놓고. 빨리빨리 안 치우면 물도 붙어가지고. 치즈. 얘 굳었어. 쫄아가지고. 알았어, 알았어. 빨리 갈게. 우리가 나가면 아마 좀 풀릴 거예요.
나와요.
예.